365 성경 읽기 새 한글 성경. 오늘 읽으실 성경은 출애굽기 16장부터 19장까지입니다. 출애굽기 16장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게 하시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온 무리가 엘림에서 길을 나섰다. 엘림과 시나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들어섰다. 이집트 땅에서 빠져나온 뒤의 둘째 달 15째 날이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온 무리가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투덜댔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이렇게 따졌다. 이집트 땅에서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그때는 살코기 가마솥 곁에 앉아서 빵을 실컷 먹었는데요. 당신들이 우리를 이 광야로 데리고 나와서 이 온 무리를 굶주려 죽게 하는군요. 그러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해 하늘에서 양식을 비처럼 내려줄 것이다. 백성은 나가서 날마다 그날 먹을 것만 거두어 드려야 한다. 그들이 내 법규를 따르는지 시험해 볼 것이다. 여섯째 날에는 모아온 것으로 음식을 준비해 보면 날마다 거두어 드리는 것의 2배가 될 것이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에게 말했다. 저녁이 되면 이집트 땅에서 그대들을 데리고 나오신 분이 여호와이시라는 것을 그대들이 알 것입니다. 아침이 되면 여호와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 그대들이 여호와께 투덜대는 것을 여호와께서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무엇이라도 됩니까? 우리에게 투덜대다니요. 모세가 말했다. 여호와께서 그대들에게 저녁에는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시고 아침에는 빵을 주어 실컷 먹게 하실 것입니다. 그대들이 여호와께 투덜대는 것을 여호와께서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무엇이라도 됩니까? 그대들은 우리에게 투덜댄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투덜댄 것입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부탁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온 무리에게 전해 주시지요. 그대들은 여호와께 가까이 오십시오. 그대들이 투덜대는 것을 여호와께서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아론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온 무리에게 말할 때 그들이 광야 쪽으로 돌아섰다. 거기 구름 가운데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난 것이 아닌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투덜대는 것을 내가 들었다. 그들에게 말해 주어라. 너희가 저녁 어스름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빵을 실컷 먹을 것이다. 그러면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는 것을 너희가 알 것이다. 저녁이 되자 메추라기가 올라와서 진영을 덮었다. 그리고 아침에는 이슬이 한 겹 진영 둘레에 맺혀 있었다. 한 겹 내린 이슬이 사라졌다. 그런데 아, 광야 바다에 바삭거리는 얇은 것이 있지 않은가. 땅에 내린 서리처럼 얇은 것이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고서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해서 이게 뭐지? 하고 서로 물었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그대들에게 먹을 거리로 주신 양식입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은 이러합니다. 저마다 먹을 만큼 거두어 드려라. 한 사람의 2.2리터씩 자신이 머무는 천막 안에 있는 사람 수에 맞추어 거두어 드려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대로 했다. 많이 거두어 드린 사람도 있고 적게 거두어 드린 사람도 있었다. 그러나 그들이 거둔 것을 2.2리터들이 그릇으로 되어보니 많이 거두어 드린 사람에게도 남는 것이 없고 적게 거두어 드린 사람에게도 모자라는 것이 없었다. 저마다 먹을 만큼 거두어 드렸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다. 거두어 드린 것을 조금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는 사람이 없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다. 거두어 드린 것 가운데서 얼마를 아침까지 남겨둔 사람들이 있었다. 그러자 벌레가 먹고 고약한 냄새가 났다. 모세가 그들에게 화를 냈다. 아침마다 사람들이 저마다 먹을 만큼을 거두어 드렸다. 그런데 해가 뜨거워지면 그것이 녹아버렸다. 여섯째 날에는 양식을 저마다 4.4리터씩 그 두 배로 거두어 드렸다. 무리 우두머리들이 모두 모세에게 와서 보고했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다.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 이러합니다. 내일은 참으로 쉬는 안식일, 여호와의 거룩한 안식일이다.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아라. 그러고도 남는 것은 나중에 너희가 먹도록 아침까지 잘 보관해 두어라. 사람들은 모세가 명령한 대로 그것을 아침까지 남겨두었다. 그런데도 고약한 냄새를 풍기지 않고 거기에 구더기가 생기지 않았다. 모세가 말했다. 남겨둔 것은 오늘 드십시오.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입니다. 오늘은 들판에서 양식을 찾지 못할 것입니다. 6일 동안에는 그대들이 양식을 거두어 드릴 수 있지만 일곱째 날인 안식일에는 들판에 양식이 없을 것입니다. 일곱째 날에 백성 가운데서 몇 사람이 양식을 거두어 드리려고 나갔지만 찾지 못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언제까지 내 명령들과 법규들 따르기를 마다하려 하느냐? 보아라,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었다. 그래서 여호와가 여섯째 날에는 너희에게 이틀 먹을 양식을 주는 것이다. 일곱째 날에는 저마다 제자리에 머물러 있어라. 자기가 있는 데서 나가지 마라. 그래서 백성이 일곱째 날에는 편안히 쉬었다. 이스라엘 집에서는 이 양식의 이름을 만나라고 지어 불렀다. 만나는 고수풀 씨앗 같았다. 하얀색이며 맛은 꿀 넣은 납작과자 같았다. 모세가 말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은 이러합니다. 만나 2.2리터를 그릇에 가득 담아서 대대로 잘 간직해 두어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와 광야에서 먹인 양식을 너희 후손들이 볼 수 있을 것이다. 모세가 아론에게 이렇게 부탁했다. 항아리를 하나 가져와서 만나 2.2리터를 가득 담으시지요. 그런 다음에 그것을 여호와 앞에 놓아두어 대대로 잘 간직하게 하시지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아론은 만나를 담은 항아리를 증언 돌판 앞에 놓아두어 잘 간직하게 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리 잡고 살 땅에 이를 때까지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다. 그들이 가나안 땅의 가장자리에 이를 때까지 만나를 먹었다.
1오멜은 1에바의 10분의 1이다. 출애굽기 17장 모세가 지팡이로 므리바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온 무리가 신광야에서 길을 나섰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조금씩 계속 나아갔다. 그러다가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다. 그래서 백성은 모세와 다투며 말했다. 우리에게 물을 주세요. 우리가 마시도록요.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다. 왜 그대들은 나와 다툽니까? 왜 여호와를 시험합니까? 그렇지만 백성은 거기서 목이 말라 물을 찾았다. 백성은 모세에게 투덜대며 이렇게 말했다. 당신은 우리를 도대체 왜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왔나요? 우리와 우리 자녀와 짐승 떼가 목말라 죽게 할 셈인가요? 모세는 여호와께 부르짖어 여쭈었다. 이 백성을 제가 어찌해야 합니까? 조금 있으면 그들이 저에게 돌을 던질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대답하셨다. 백성 앞으로 지나가거라. 이스라엘의 원로 몇 사람도 데리고 가거라. 나일강을 쳤던 그 지팡이를 손에 쥐고 가거라. 보라, 내가 호렙산의 바위 위 거기에서 네 앞에 서 있을 것이다. 너는 그 바위를 쳐라. 그러면 거기서 물이 솟아나서 백성이 마실 수 있을 것이다. 모세는 이스라엘 원로들의 눈앞에서 그렇게 했다. 그는 그곳 이름을 마사와 므리바라고 지어 불렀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투며 여호와를 시험해 보았기 때문이다. 우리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기는 한 것인가? 라고 말했던 것이다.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싸워 이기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르비딤에서 이스라엘과 싸웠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했다. 우리를 위해 사람들을 뽑아라. 그러고는 나가서 아말렉과 싸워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쥐고 언덕 꼭대기에 서 있을 것이다. 여호수아는 모세가 말한 대로 하여 아말렉과 싸웠다. 모세와 아론과 후르는 언덕 꼭대기로 올라갔다. 모세가 손을 들어 올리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다. 그런데 모세의 양손이 무거워지자 그들은 돌을 가져다가 모세 밑에 놓았다. 모세가 그 위에 앉고 아론과 후르가 이쪽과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잡아 주었다. 그래서 모세의 양손은 해가 질 때까지 움직이지 않았다. 여호수아는 날카로운 칼로 아말렉과 그의 백성을 무찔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 일을 기억하도록 두루마리에 적어 두어라. 여호수아에게는 단단히 일러 주어라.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내가 하늘 아래에서 완전히 지워버릴 것이라고. 모세가 제단을 만들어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지어 불렀다. 그리고 모세가 말했다. 여호와의 깃발을 향해 손을 듭시다. 여호와께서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실 것입니다.
출애굽기 18장 장인 이드로가 모세를 찾아오다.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는 모세의 장인이었다. 그는 모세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그 소식을 다 들었다. 여호와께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을 데리고 나오셨다는 소식을 들은 것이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내 십보라를 데리고 왔다. 앞서 모세가 아내를 돌려보내 놓았던 것이다. 이드로는 십보라의 두 아들도 데리고 왔다. 한 아들의 이름은 게르솜이었다. 내가 다른 나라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구나라고 모세가 말했기 때문이다. 다른 한 아들의 이름은 엘리에셀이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파라오의 칼에서 구해주셨다라고 모세가 말했기 때문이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두 아들과 아내를 데리고 광야에 있는 모세에게 왔다. 모세는 거기 하나님의 산에서 진을 치고 있었다. 이드로가 모세에게 이렇게 알려왔다. 나 자네의 장인 이드로가 왔네. 자네의 아내와 두 아들도 같이 왔네. 모세가 장인을 맞이하러 나가서 엎드려 절하고 입을 맞추었다. 그들은 잘 지냈는지 서로 물어보고 천막 안으로 들어갔다. 모세는 장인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때문에 파라오와 이집트에게 하신 일을 모두 이야기해 주었다. 길에서 온갖 어려움을 겪었는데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해 주셨다고 이야기해 주었다. 이드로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온갖 좋은 일을 해주셔서 이집트의 손에서 구해 주셨다는 말을 듣고 기뻐했다. 이드로가 말했다. 여호와는 찬양받으실 분이시다. 그분이 너희를 이집트의 손에서 파라오의 손에서 구해 주셨구나. 이 백성을 이집트의 손에서 구해 주셨구나. 이제 나는 여호와께서 모든 신보다 위대하심을 알았네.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제넘은 짓을 했을 때 그들을 구해 주셨기 때문이지. 다 태우는 제물과 희생제물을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을 위해 가져왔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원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음식을 먹었다. 모세가 유능한 사람들을 뽑다. 다음 날이 되어 모세는 앉아서 백성을 재판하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앞에 서 있었다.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어떻게 하는지를 다 보고 나서 말했다. 자네는 백성에게 무슨 일을 이렇게 하고 있나? 왜 자네 혼자 앉아있고 백성은 모두 아침부터 저녁까지 자네 앞에 서 있는 것인가? 모세가 장인에게 대답했다. 하나님께 여쭈어보려고 모두 제게 오기 때문이지요. 무슨 일이 생기면 모두 제게 오므로 제가 사람 사이 일을 판가름해서 하나님의 규정과 가르침을 알려줍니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제안했다. 자네가 하고 있는 일이 좋지 않네. 자네도 자네와 함께한 이 백성도 지쳐버리고 말걸세. 일이 자네에게 너무 힘드네. 자네 혼자 해내지 못할 걸세.
이제 내 말을 듣게 자네에게 조언을 해주겠네. 하나님이 자네와 함께 계시기를 자네가 하나님 앞에서 백성을 대신하여 그들이 다투는 일들을 하나님께 가져가게 그들에게 규정과 가르침을 단단히 일러주고 그들이 갈 길과 할 일을 알려주게. 자네는 온 백성 가운데서 유능한 사람들을 골라내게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사람들, 믿음직스러운 사람들, 부당한 이득을 싫어하는 사람들을 골라내게. 그래서 그들을 백성 위에 1000명대장, 100명대장, 50명대장, 10명대장으로 세우게. 그들이 언제라도 백성을 재판하도록 하게. 큰 일은 모두 자네에게 가져오도록 하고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재판하도록 하게. 그리하여 자네 짐을 덜어주고 자네와 짐을 나누어서 지도록 하게. 이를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자네가 해낼 수 있고 이 온 백성이 저마다 있던 곳으로 편안히 돌아갈 것이네. 모세가 장인의 말을 듣고 그가 말한 대로 다 했다. 모세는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능한 사람들을 뽑아서 백성의 우두머리로 삼았다. 1000명대장, 100명대장, 50명대장, 10명대장으로 삼았다. 그리하여 어느 때이든지 그들이 백성을 재판했다. 버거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작은 사건은 모두 그들이 재판했다. 모세가 이드로를 떠나보냈다. 이드로는 자기 땅으로 갔다. 출애굽기 19장. 여호와께서 시나이산 위로 내려오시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 땅에서 빠져나온 뒤로 셋째 달에 접어들던 그날에 그들은 시나이 광야에 이르렀다. 그들이 르비딤에서 길을 나섰다. 시나이 광야에 이르자 그 광야에서 진을 쳤다. 거기 산 앞에서 이스라엘이 진을 쳤다. 모세가 하나님께로 올라갔다. 여호와께서 산으로부터 그를 불러 말씀하셨다. 야곱의 집에 이렇게 말해 주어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라. 너희는 내가 이집트를 어떻게 했는지 보았다. 너희를 독수리 날개에 태워 나에게 데려온 것도 보았다. 이제 나의 목소리를 참으로 잘 듣고 나와 맺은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백성 가운데서 나에게 특별한 백성이 될 것이다. 온 땅이 나의 것이다. 너희야말로 나에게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결의가 될 것이다. 이것이 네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일러줄 말이다. 모세가 돌아와서 백성의 원로들을 불렀다. 그들 앞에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이 말씀을 모두 이야기했다. 온 백성이 함께 대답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모두 하겠습니다. 백성의 말을 모세가 여호와께 전해드렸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짙은 구름 속에서 너에게로 갈 것이다. 그러면 내가 너와 이야기하는 것을 백성이 듣고 또한 너를 영원히 믿어 줄 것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해드렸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거룩하게 해라. 자기 옷을 빨게 해라. 셋째 날 맞을 준비를 하게 해라. 셋째 날에 여호와가 온 백성의 눈앞에서 시나이 산으로 내려갈 것이기 때문이다.
백성을 위해 둘레 경계를 정해놓고 말해 주어라. 그대들은 산에 오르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산 가장자리에라도 닿지 않게 하십시오. 산에 닿은 사람마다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반드시 돌을 던지든지 활을 쏘아야 한다. 짐승이든지 사람이든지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숫양 뿔나팔 소리가 길게 울려 퍼지면 산으로 올라와도 괜찮다. 모세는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로 가서 백성을 거룩하게 했다. 그들은 자기 옷을 빨았다. 모세는 백성에게 말했다. 셋째 날 맞을 준비를 하십시오. 남자들은 여자에게 다가가지 마십시오. 셋째 날 아침이 되었다. 우레소리가 나고 번갯불이 번쩍이며 산에는 구름이 두텁게 끼어 있었다. 뿔나팔 소리가 몹시 강하게 울리자 진영에 있던 온 백성이 벌벌 떨었다. 하나님을 맞이하도록 모세가 백성을 진영에서 나오게 했다. 그들은 산 아래에 자리 잡고 서 있었다. 시나이 산에 온통 연기가 자웅했다. 여호와께서 그 위로 불 가운데 내려오셨기 때문이다. 녹임가마의 연기처럼 연기가 피어올랐고 온 산이 크게 흔들렸다. 뿔나팔 소리가 점점 더 커졌다. 모세가 아뢰면 하나님이 소리내어 대답해 주셨다. 여호와께서 시나이산 위 그 산꼭대기에 내려오셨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그 산꼭대기로 부르셔서 그가 올라갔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려가서 백성에게 경고해 주어라. 그래서 여호와를 만나려고 밀고 들어오다가 쓰러져 죽는 일이 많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라. 여호와에게 나오는 제사장들도 자신들을 거룩하게 하도록 해라. 그렇지 않으면 여호와가 그들 사이로 치고 들어갈 것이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었다. 백성은 시나이 산으로 올라오지 못할 것입니다. 산의 경계를 정해놓고 그 산을 거룩하게 하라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경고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라, 내려가라. 그리고 너는 아론과 함께 올라오너라. 제사장들과 백성은 밀고 들어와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해라. 그렇지 않으면 여호와가 그들 사이로 치고 들어갈 것이다. 모세가 백성에게로 내려가서 그들에게 그렇게 말했다.